불 없이 전기 없이 조리하는 휴대용 전자레인지 뽀글이가 왔다! 언제 어디서나 강력한 발열 효과! 펄펄 끓는 즉석밥, 뜨끈한 즉석요리, 라면도 봉지째, 뽀글뽀글 뽀글이. 불이 없으니까 화재 걱정 NO! 화기 사용 금지 지역에서도 안심 사용! 등산, 낚시, 공원, 캠핑, 시골 농사, 새참도 바로바로 뽀글뽀글! 비밀은 미래기술 광물 발열체! 유해물질 불검출 소재! 생석회가 물과 만나면 순식간에 끓어오르며 전자레인지처럼 빠르고 강력한 발열!
버너, 가스, 전기 쿠커 힘들게 싸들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가스 없어도 순식간에 발열하여 전자레인지처럼 뜨끈뜨끈 김이 모락모락 정말 신기하죠? 물만 부으면 뜨겁게 발열되니까 뜨끈뜨끈한 국, 즉석밥, 간편식, 집에서 싸온 음식들까지 모두 모두 조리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나들이 여행, 캠핑 때 불이 필요 없는 뽀글이만 간편하게 챙겨가시면 됩니다. 오늘 정말 푸짐하게 챙겨드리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강력한 발열 효과! 바로바로 뽀글뽀글! 한꺼번에 많은 양을 데우는 대용량 발열 가방! 발열 가방 속에 넣고 사용하는 투명 용기! 일, 이 인분 간편하게 데워주는 발열 파우치 무려 다섯 장! 발열팩 다섯 개까지 더! 십이 종 모두 드리면서 기적 초특가 사만 구천 원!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